어머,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첫 만남이 이렇게 선물까지.
저희 금방 헤어지는 거 아니죠?
아, 오래 봐야죠, 저희. 어떻게 만났는데.
성에서 만날까요, 저희?
여기 저희 성인 거죠? 저희가 살 곳.
네. <laughs>
<laughs> 어떡해, 어떡해. 귀여워.
뚝배기 똑같아. 뚝배기 똑같아.
어떡해, 똑같아, 똑같아. 운명, 운명.
데스티니, 데스티니. 굉장히 인기 많으실 것 같은.
당신 날 떨리게 만들었어.
<laughs>
당신을 위해서라면. <laughs> 저희 건배할까요?
잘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 좋아요.
같이 살자, 같이 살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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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배그하면서 여자분 처음 만나요.
어? 아, 진짜요?
듀오로.
어머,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 예.
대박.
저도 잘 못 만나봐가지고.
저 진짜 배그하면서 진짜 처음 만나요, 듀오로.
오, 진짜요?
맨날 중국인이나, 네, 맨날 중국인이나.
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어디 계시지? 저기 계시네. 아, 반갑습니다. 어머, 어머, 귀여운 캐릭터를 하고 계시는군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아유.
<laughs> 귀엽죠?
네네네. <laughs> 따라가겠습니다.
어디 가야 되지?
저 혹시 배그 잘하세요?
아니요. <laughs> 제가 따라가도 될까요?
아하. 아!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제가 따라갈래요. 제가 따라갈래요.
오케이. 서버니 가시죠.
아, 좋습니다. 아, 제가 사실 못하거든요.
저도 되게 못하는데. <laughs> 큰일 났네.
에이. <laughs>
저희 금방 헤어지는 거 아니죠? 저희. <laughs>
아, 오래 봐야죠, 저희. 어떻게 만났는데. 네.
최대한 생존해 보는 걸로.
<laughs> 좋아요. 아, 닉네임 귀여우시다. 호이호이인 거죠? 호이호이.
네, 맞아요.
아유, 귀여우신데, 닉네임.
되게 텐션이 남다르신데? 뭐 방송하세요?
저 텐션 좋아요?
아니, 엄청 좋으신데, 텐션이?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래. 아, 아무래도 이제 호이님 만나가지고 기분이 좋아서 그런가 보다.
네. 아부까지. <laughs> 뒤에 한팀 와요.
<laughs> 아, 네. 확인, 확인. 혹시 정확히 어디에 내리시나요?
일단 성에서 만날까요, 저희?
아, 좋아요. 여기 저희 성인 거죠? 저희가 살 곳.
네. 네. <laughs>
<laughs> 여기서 그녀와 오순도순. 아, 여기 뭐 어떻게 들어갔어요? 아, 여기. <laughs> 어떻게 뭐가 없는데요?
여기 그진데요. <laughs> 아무것도 없어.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무것도 없어.
에너지 드링크 얻었다. 아싸.
아니, 뭐 M16만 두 자리 알고 말이 돼?
저 에너지 드링크 있어요. <laughs> 야호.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저는 믿고 있어요. 호이님, 믿고 있습니다.
저를요?
네.
큰일 나실 분이신.
<laughs>
주식이나 뭐 이런 명의 빌려주는 거 하지 마세요, 함부로.
네네네. 아, 네.
큰일 나실 분이네.
어우, 주의하겠습니다. 절대 하지 않게. 저 메모 좀 해도 될까요? 잠깐만.
함부로 막 남 믿고 그러면 큰일 나요.
저 잠깐 메모 좀 하게. 저 좀 지켜주세요. 잠깐만요. 자, 함부로 믿지. <laughs> 꿀팁도 알려주시고 너무 친절하셔.
갑자기 나가셨는데?
잠깐만. 제 목소리 안 들려요?
갑자기.
제 목소리 안 들려요?
지금 들려요.
제가 실수로 잘못 눌렀나 봐요. 아이고, 아, 깜짝아.
아.
어디까지 들으셨어요?
제가 혼자 말하다가 끊어졌는데요.
<laughs> 아, 이상하다. 나 분명히 계속 대답하고 있었는데. 아니, 세상에. 아, 세상에. 저 메모한다고 했거든요. 아이고, 죄송해요. 잘못 눌렀어요.
네, 자꾸 탄실금 하시면 큰일 나요.
<laughs>
왜 자꾸 저의 위치를.
죄송해요.
저의 위치를 막.
아니, 저 첫 판이어가지고, 죄송해요. 이게 자꾸 막 눌려. 오늘 몇 판째 하고 계세요?
저 두 판째인데 지금 멀미 중이거든요.
네?
<laughs>
네? 3D 멀미가 있으세요? <laughs> 네?
아, 약간 그 첫판 멀미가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아, 첫판 멀미가 있으시구나. 아, 그런 멀미도 있군요. 아.
네, 계속하면 괜찮은데 첫 판에만 좀 멀미가 있어가지고.
아하, 그런 멀미.
저희 이거 슈팅스타로 빠질까요? 차 타고?
네, 좋아요.
괜히
슈팅스타. 저 슈팅스타 아이스크림밖에 모르는데.
저기 슈팅 레인지로 빠지시죠. 바로 타셔야 돼요.
네, 탔어요. 어머, 귀여운 날개 가방 가지고 계시네?
이거 드릴까요?
어머, 주시면은 너무 감사하죠.
예, 저기서 바꿔드릴게요.
좋아요. 아우, 첫 만남이 이렇게 선물까지. 감사합니다.
BJ 하셔도 되겠는걸?
진짜요? 할까?
네, 굉장히 인기 많으실 것 같은데.
<laughs> 어머! 뭐, 어머! 아, 호이님! 아, 이렇게 또 감사한 말씀 이러면 뭐, 아우.
거의 이제 별풍 쏴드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리액션 하나 만들어주시나요?
텐션 장난 아니죠? 네, 잠깐만요.
가방. 네, 가방.
이거 이 가방 여기다.
오, 어떡해. 어떡해. 귀여워. 저 날개 생겼어요.
Good, good.
나 날개 생겼어요.
Good, good. 뚝배기 똑같아. 뚝배기 똑같아.
어떡해. 똑같아, 똑같아.
<laughs>
<laughs> 운명, 운명. 어떡해요.
데스티니, 데스티니. 여기 8배율 있어요.
어떡해. 여기서 운명을 만나. 어디, 어디.
여기 테이블 위에 8배율.
어머, 8배율. 감사해요. 저 4배율이었는데 2배가 됐네? 감사해요.
<laughs>
<laughs> 너무 좋아. 아이, 좋아. 예.
진짜 저기 하셔야겠는걸? BJ 하셔야겠는걸?
아, 이거 다 이제 호이님 만나가지고 그런 거라니까요.
이러다 나중에 저 사실 BJ 하는데 뭐 이러면서 말하는 거 아니죠?
네. <laughs> 지금 그러길 바라고 있는 건데 제가 이게 눈치 없이 지금 안 그런 건가요? 어떡해.
아니, 그건 아닌데.
아, 그건 아니에요?
텐션이 진짜 남다르신데.
호이님이 자꾸 칭찬하셔서 나 지금 너무 떨려요. 아, 어떡해. 나 너무 떨려, 지금. 당신 날 떨리게 만들었어.
<laughs>
<laughs> 책임져! 날 떨리게 만들었어!
<laughs>
책임지세요. <laughs> 오케이 하신 거예요?
오케이.
<laughs> 어떡해. 아, 나 가방 놓고 왔어요.
오케이.
나도 모르게 전파 가방으로 바꿨어.
에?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요. 놓고 왔어. <laughs>
내가 좀 선물 버렸어.
다시 주울게. 아, 나 습관. 아, 미안해요. 아, 잠깐만 다시 주워와야겠다. 아, 이놈의 습관이 무서워. 아, 다시 생겼어요. 아, 나 삼가방 봐도 이제 안 주워.
네.
나 삼가방도 안 주울 거예요.
전 주울래요.
네?
저 알려주시겠어요? 상가방 위치? <laughs>
<laughs> 혹시 삼가방도 꿀벌이에요? 혹시 <laughs> 잠깐만요.
아니요, 아니요, 상가방은 꿀벌은 아닌데.
삼가방은 그래요? 아.
상가방은 꿀벌은 아닌데. 그 핑크 가방이어서.
<laughs> 핑크 가방? 그럼 우리 핑크 가방 같이 맞추면 되겠다. 핑크 가방 저도 같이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혼자만 하실 생각을 하셨네. 아, <laughs> 들렸나?
<laughs> 너무 <laughs> 뭐라고요?
<laughs>
혼자만 뭐라고요? <laughs> 혼자만 뭐라고요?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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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들었습니다만.
<laughs> 혼자만 뭐라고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삐리삐리, 삐리.
<laughs>
<laughs> 아, 아이, 좋아. 아우, 나도 모르게 자꾸 전파를.
아, 예, 버리세요. <laughs> 그 전판 드셔도 돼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아직 삼가방 안 드셨잖아요. 안 돼. 우리 똑같아야 돼요, 아이템.
예. 아, 제가 상가방 먹으면 그때 바꾸시는 걸로.
네, 그때, 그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때, 그때. 똑같이, 똑같이.
쟤네 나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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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디 있어요?
아, 갔다 갔다.
아, 나이스, 나이스.
저희 어디로 가죠?
아, 이제 호이님 가고 싶은 대로.
다리를 건너야 되나?
호이님 이 두 발이 가는 대로. 저는 이제 따라갈 뿐입니다.
저희 일단 차 탈까요?
아, 좋죠? 여기 오토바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차를 타고 오토바이 너무 위험하지 않겠어요?
오토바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험해. 너무 위험해.
그 뒤에 한 명 고기 방패 될 것 같은데 그거.
아, 그건 이제 제가 할게요. 당신을 위해서라면. <laughs> 오케이, 제가 뒤에서 이렇게. 오, 갑시다.
오케이. 이거를 여기 능선 가죠.
네. 아, 좋죠.
그 도핑하세요.
아우, 좋죠. 저희 건배할까요?
Cheers.
<laughs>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
마셔라, 마셔라. <laughs> 오, 아우, 시원하다.
와, 님 저랑 친추해요. 다음에 제 친구랑 같이 배그해요. 저희.
어머, 어머, 좋죠.
<laughs>
어머, 친구분, 어머, 벌써 소개시켜주는 거예요?
네, 제가 진짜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laughs> 어머, 어머.
저희 꼭 같이 배그해요.
네. 아, 아유, 좋죠.
잠깐!
오, 스릴 넘쳐! 오, 우리 굴러간다! <laughs> 오, 신난다! <laughs> 야호! 와!
야, 잠깐.
<laughs> 어머, 이게 뭐야? <laughs> 어머, 이게 뭐예요? 어머, 어머.
조졌다.
아유, 재밌었어요.
조졌네.
누가 우리 노리는데? 아, 저 위에서 쏘나?
어? 아, 위에서 쏘네.
아, 쉣! <laughs> 에미사네. 아, 저 언더. 조심하세요. 와, 하늘에서 연막이 내려와. <laughs> 하늘에서 연막.
나 그건 안 돼. 그건 수류탄이야.
아니, 수류탄! 어디? 아! <laughs> 아, 괜찮아요. 수류탄 날아갔어요. 깜짝 놀랐네.
쟤네 백업한다. 저 뒤로 빠질게요.
좋아요. 저들의 목을 따고 싶군요.
쏴볼까요, 저희?
아! 진짜.
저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아!
나무 뒤로, 나무 뒤로, 나무 뒤로, 나무 뒤로, 나무.
<laughs> 나 안 할래! 나 도망갈래! <laughs> 저 에미사가 자꾸 저만 노려요. 저 에미사 이 자식이 말이야. 아이, <laughs> 이거 상대가 에미사 아니었으면 됐어요. 나 억울해.
<laughs>
억울해. <laughs> 아, 에미사 좋아. 에미사 총 좋아. 빠져, 빠져. 오, 새끼 마. <laughs> 새끼. 어우, 저 새끼. 나 헬멧이 없네. 뭐야? 에?
쟤 죽었는데?
아, 뒤에서 때린다. 뒤에서 때려요, 저희. 아, 양각이야. 우리 근데 근처에 블루칩 있기는 한데. 아, 바로 앞이구나.
아하, 저 집에를 제가요? <laughs>
<laughs> 저들의 목을 따주세요. <laughs> 네, 하실 수 있어요.
저 집에 제가요?
호이님이라면. 아!
와.
<laughs> 어떻게 one more 할까요?
까비.
One more 할까요?
원몰, 원몰.
One more? 오케이. 아유, 머리 포인트가 엄청 귀여우셔.
아, 이거 드릴까요?
어머, 어머, 아니 그게 포인트인데 그거를 네 <laughs> 주신다니 거절하지.
<laughs> 드릴게요. <laughs>
오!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오, 감사해요. 오, oh yeah, oh yeah. 혹시 춤 있어요? 춤?
오케이, 있음.
오, 오, 오.
뭘로 해드릴까?
저 기대 중이에요. 오, 오, 오. 혼자 맞추시는데요?
아, 이거 같이 못하나?
<laughs> 저한테 지금 <laughs> 쏘시는 거.
그룹 이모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이거 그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 이거 좋죠? 이거 좋죠? 아, 춤꾼, 춤꾼.
이것도 있어요.
뭔데요, 뭔데요?
이것도 있어요, 이거.
아, 나 못 봤어요. 내리자마자 보여주세요.
오케이요.
에란겔 좋아하세요? 에란겔?
에란겔 좋아해요. 루인스? 아, 이거 내가 핑 찍은 거구나. 어디 가야 되지?
루인스 좋아해요?
아니요. <laughs> 루인스 잘 안 가가지고.
<laughs> 아, 좋아하시는 대로.
어디 가야 되지? 이번에는 오더 해보시죠.
아, 오더!
문버터님의 오더.
제가 오더하면은 큰일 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서로 한 번씩 하는 걸로.
오케이, 여기. <laughs>
네? 거의 뭐 있나요? <laughs>
큰일 난다고 했잖아요!
오케이, 나 진짜 가.
아, 진짜? 오케이.
나 진짜 차 찾아서 갈 거예요.
오케이. 제 핑 저기에요.
차도 없겠는걸.
<laughs>
<laughs>
쟤네들 여기 오는 거 아니겠지? 이 작디 작은 집에 오는 거 아니겠지?
우리 차가 없는 걸요.
<laughs> 아, 이제 저는 이제 호이님이랑 걸어다니는 게 더 좋아서.
아, 오케이.
아, <laughs>
우리 국토대장정 하는 거예요.
아, 좋아요, 좋아요. 어디 다리 하나 분질러줘도 <laughs> 가는 거예요.
아니, 뭐. <laughs> 네, 절뚝거리면서 다니기.
<laughs> 좋다, 좋다.
발소리. 조졌는데? <laughs> 아니야, 어그가 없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AR이 없어.
AR이 없어?
네.
저기.
나왔다.
아, 뭐야, 씨.
예?
<laughs> 아, 뭐야.
<laughs>
아, 뭐야. 어딨어?
<laughs>
<laughs> 아, 미안해요. <laughs> I'm sorry예요.
<laughs>
<laughs> I'm very, very sorry예요.
지금 아니야?
여보세요?
<laughs>
<laughs> 왜 말을 안 하시지? 아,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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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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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이거, 아, 이거다.
<laughs> 요염하셔. <laughs> 오, 고개 꺾는 거 예술이네.
<laughs>
<laughs> 이제 다른 춤 보여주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다른 춤, 다른 춤, 다른 춤.
<laughs>
다른 춤.
이건 그룹 댄스는 아니에요.
아, 오케이. 따봉. 어디 갈까요?
아, 저희는 저희 산미까지 길게 땡기죠.
오케이. <laughs> 길게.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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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멀리. 오케이. <laughs> 저희 말도 길게 하면 되나요?
저희는
<laughs> <laughs> 네.
<laughs> 저희는 최대한 적을 안 만나고 프리 파밍 하는 걸로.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
예, 예, 알겠어요.
배그는 맨날 하세요?
자주 하는 것 같긴 해요. 맨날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맨날 하세요?
아니요, 저는 원래 따로 하는 게임 있는데 그거 하는 거 없을 때?
정답, 롤?
아니요, 로아.
그거 줄임말이지요.
네, 로스트 아크 아세요?
로스타크 들어본 것 같아요.
안 하시는군요.
네. <laughs> 아니요.
롤 하세요, 롤?
<laughs> 아, 대부분 롤 아니에요?
<laughs>
<laughs> 배그 하시길래. 네.
아,
호이님 혹시 MBTI 여쭤봐도 돼요?
MBTI요?
네.
저 INFP요.
INFP?
네.
저 E인 줄 알았어요.
아니, 저 I예요.
아, 진짜요? 완전 I는 아니실 것 같은데?
네.
그죠?
완전까지는 아닌데 한 60 몇 프로?
그러시구나. 완전 활발하셔가지고, 아, 제 예상과 달랐네요.
저보다 더 활발하신걸요?
<laughs>
거의 슈퍼 E신데 거의 E가 한 80 몇 프로 되실 것 같은데.
슈퍼 쪽에 해당하는 것 같긴 해요.
<laughs>
<laughs> 낯선이와 대화가 즐거우신가요, 혹시?
아니요. 문님이라 즐거운 거죠.
어머! 어머! <laughs> 여기서 또 이렇게 부끄러워요.
플러팅을.
아, 저는 낯선이와 대화가 굉장히 또 즐거워하는 사람이라서.
아하.
네, 그렇습니다. 오, 여기.
그러실 것 같아요, 굉장히. 어?
네, 여기 비오 있어요, 비오.
어?
어?
나이스. 나 비오 타고 가죠.
죽을까요? 아, 좋아요.
자, 비오 타고 들어가죠.
하늘 데이트, 하늘 데이트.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
네, 알겠어요. 제가 이 한 몸 바쳐서라도 꼭 이거는 안 먹게 하겠습니다. 네, 비오가 좋아요, 제가 좋아요.
문님이 좋은 걸로.
<laughs> 그런 걸로?
네.
마지못해네요. <laughs>
<laughs>
그러시구나. <laughs> 아하, 좋아요.
데킥 필요해요.
<laughs> 네?
데킥 필요해요.
데킹? 너무 좋죠, 데킹. 너무 좋죠.
오케이, 오케이.
네?
챙겨놓을게요.
아유, 감사해요.
당신을 위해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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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스위탱. 스윗거르야. <laughs>
여기 상가방, 여기 상가방.
어머, 상가방. 어머, 어머, 상가방 그거 입혀주세요.
아, 핑크 그거요?
에, 핑크, 핑크, 핑크.
오케이.
오, 귀여워.
짠.
오, 이거야.
저희는 어디로 가야 할까?
Yes, sir! 어디를 갈까? 오.
일단은 여기로 떨어져 볼까요?
네. 아우, 좋죠.
사람 있을 듯.
오, 좋죠. 오, 날아간다. 호이님, 꽉 잡으세요. <laughs> 아, 잡을 게 없나? 와, 호이님 잘 매달려 있으세요.
잘 보고 내려야 돼요, 이거.
네, 저 호이님 따라가기. 당신만 믿어.
이것도 따라가기가 돼요?
네. 지도 눌렀다가 그 누르면 돼요. 예. <laughs> 오.
짜.
아, 거기 올라가시는 거예요?
아!
<laughs>
<laughs> 안 되네.
그냥 냈다 <laughs> 돌에 부딪히시는데?
안 되네.
아, 나 아무것도 못 봤어요?
<laughs>
나 게임. <laughs> 그녀가 돌에 부딪히는 거는 나는 보지 못했어.
어. 아, 뜬금없이 올라가고 싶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요. 분명히 집에 가자 했던 것 같은데.
쟤네 이쪽으로 오진 않을 것 같아서 우선 안 쏠게요.
확인.
차 소리. 얘는 일로 오는데?
아, 그래요?
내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차 소리가 안 들렸는데? 어, 뭐야? 옷이 뭐야? 옷이 뭐야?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제가 팀을 쏜 전적이 좀 있어가지고 되게 신중히 쐈습니다.
예?
<laughs> 적인지 팀인지 좀 헷갈렸네요.
<laughs> 무서운 소리를 하시네.
<laughs> 아, 뒤에서 왔네. 자기 바로 여기 뒤에 있어요?
다른 애가 왔다고요?
제 핑? 한 명? 바로 옆집으로 갔어요.
아, 확인.
오른쪽. 네, 거기.
와, 내 입 아파.
<laughs> 까비, 까비. 6페이지라서 구상 <laughs> 쓸 시간이 안 된다.
살아봐요.
얼른, 얼른 가! 살아!
야, 우리 공존하는 게 어때?
같이 살자, 같이 살자.
야. 아, 씨.
아, 누구야? <laughs> 뒤에서 쐈어. <laughs> 아, 자꾸 뒤에 애들한테 죽었다.
아, 뒤를 생각을 못했네. 아, 저 이제 자야 돼가지고 저희 다음에 제가 들어오면 같이 해요.
아, 진짜요? 네. 아, 좋아요.
제가 꼭 초대드릴게요.
아, 네. 그 전에 뭐 하나 더 말해도 돼요?
서로 네, 말하셔도 돼요.
방송을 합니다.
역시,
<laughs> 역시.
역시 그러실 줄 알았어.
<laughs> 아, 네.
아니, 텐션이 굉장히 남다르셔가지고.
아, 근데 이제 제 텐션은 방송과 상관없긴 해요. <laughs> 그러긴 한데.
아,
아, 호이님, 아, 너무 유쾌하셔가지고, 아, 너무 진짜 재밌게 했습니다.
예. 아,
아이, 감사해요, 호이님!
아, 네, 저도 재밌었습니다.
<laughs> 아, 네. 안녕히 주무세요. 네, 다음에 또 봐요.
네, 네.
네. <laughs>